음.
His show.
야, 너도 예배 드릴래?
그렇게 귀한 분이라면 따라라라따 아주 멋지고 저렇게 황금 침대 같은 화려하고 멋진 곳에서 짠 하고 나타나셔야 하는 거 아닐까요?
아기 예수님 이 땅에 내려오시.
안녕하세요. J키즈크루 친구들, 온라인으로 히즈쇼 예배를 드리는 J키즈크루 박준근 목사님이에요. 반갑습니다. 이 예배는 누구나 언제든지 함께할 수 있는 온라인 연합예배입니다.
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.
기쁨의 소식, 구원의 소식, 밤중에 목자들 저희 양떼 주신 어린 양 예수님 나를 위해
구원의 소식 목자들 저희 양떼 어린 양 예수 나를 위해 너를 위해 한테도 아빠한테도 할머니한테도 할아버지한테도 언니한테 오빠한테도 다
성탄절 마라나타 마라나타.
마라나타.
청주 하늘연교회 박유울 친구가 기도해줍니다. 이번에 협력교회가 된 경기도 용인 해든교회 권혁 친구가
빈 방이요? 아이 참나, 크리스마스에 방이 있을 리가 없잖아.
네, 어우 멋있어요. 슈퍼스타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분이라고 배웠어요. 지난 시간의 이야기를 곰곰이 생각해 아기 예수님이 점점 자라나서 인구조사 베들레헴까지. 어이? 이거 뭐야? 왠지 눈사람을 만들자고 할 것 어디서 익숙한 천사다.
주일 오전 8시 공개됩니다.